<clears throat> 여보세요? 됐다. 오케이. 할까? 뭐 어떻게 라인 어떻게 해줄까? 서포트 해줘 내가? 너 마이크 계속 끄고 있는 거야? 근데 아까부터 말이 한 박자씩 늦어가지고. 여보세요? 죽었니? 그새? 어, 서포 뺏겼다. 한 대만도 못 뛰다. 나도 미드 가. 내가 미드 많이 봐줄게. 어, 근데 나 렉사이라 초반에 갱은 빨리빨리 못하냐?
우리 같이 홀려볼까요?
야, 룬을 못 짜줘서 어떡하냐 이거? 룬 어떻게 짤 줄, 룬 짤 줄 알아? 이지은? 이지은 대답 좀 해줄래? 나 마이크가 그렇게 안 들리니? 검색 중이 아니고 그냥 아, 이거 내가 들라는 룬을 그냥 똑같이 들어. 자, 감전, 비열한 한방. 그냥 내가 이거 번호 순서대로 불러줄까? <laughs> 감, 그 집에 감전, 비열한 한방, 시야, 비열한 한방, 치아 수집, 금주의 사냥꾼, 마법에서 마라소환 팔찌, 절대 집중, 그 다음에 왼쪽, 맨 아래 왼쪽, 공격, 공격, 방어. 됐어, 그러면? 아, 이것이 팀,